캠핑용 휴대용 접이식 컵 추천 BEST 3. 이 커피 머그잔 정말 편리하죠. 휴대용이라서 캠핑이나 하이킹, 여행할 때 딱이에요. 스테인레스 스틸로 만들어져서 환경에도 좋고 내구성도 뛰어나요. 컵 뚜껑은 접이식으로 되어 있어서 손쉽게 사용할 수 있고 누출 걱정도 없어요. 용량도 75ml, 150ml, 250ml로 다양해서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기에 딱이에요. 이 가격에 이 퀄리티면 정말 만족스러워요. 캠핑이나 야외 활동을 즐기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캠핑이나 여행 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스테인레스 스틸 접이식 컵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컵은 간편하게 접어서 휴대할 수 있어서 바쁜 여행자들에게 꼭 필요한 아이템이에요. 어디서든 간편하게 물을 마실 수 있어서 여행이나 캠핑, 등산 등 다양한 활동에 활용하기 좋아요. 또한 스테인레스 스틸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친환경적이에요. 컵을 펼치면 전체 높이까지 확장되어서 여러 용도로 활용할 수 있답니다. 또한 캠핑이나 등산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여행용품으로 추천해드려요. 다양한 사이즈로 구성되어 있어서 자신에게 맞는 사이즈를 선택할 수 있어요. 여행을 떠날 때 가방이나 차량에 간편하게 넣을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한 제품이에요. 여행을 떠날 때나 캠핑을 즐길 때 이 제품으로 물을 마시면 더욱 즐거운 여행이 될 거예요. 꼭 한번 체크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휴대용 실리콘 개폐식 접이식 컵이에요. 이 컵은 야외에서 커피를 즐기거나 캠핑, 피크닉, 하이킹 등 다양한 활동에 활용하기에 딱이에요. 100% 새로운 하이 퀄리티로 제작되어 안전하고 건강하며 환경에도 이로운 제품이랍니다. 또한 실리콘 소재로 만들어져서 깨지지 않고 공간을 절약하며 청소도 쉬워요. 여러 색상으로 구매할 수 있고 펼쳐진 크기는 9x 8x 4.5cm이고 접힌 크기는 8x 4.5x 4.5cm이에요. 용량은 200ml로 적당하게 커피나 음료를 즐길 수 있답니다. 휴대하기 편리하고 실용적인 이 실리콘 개폐식 접이식 컵 한번 사용해보시면 정말 편리함에 감탄하실 거예요.